지금 이 순간 당신 눈앞에 보이는 모든 것이 진짜가 아니라면 어떨까요? 당신이 보는 책상, 의자, 핸드폰, 심지어 당신 자신의 손까지도 진짜 실재가 아니라 그림자에 불과하다면요? 말도 안 된다고요? 하지만 플라톤은 바로 이것을 주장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은 그림자일 뿐이며 진짜 실재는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요. 오늘은 서양 철학 이천 년을 지배한 플라톤의 이데아론, 그 신비로운 세계로 여러분을 안내하겠습니다. 플라톤의 국가편에는 인류 역사상 가장 유명한 비유 중 하나가 등장합니다. 바로 동굴의 비유입니다. 상상해보세요. 태어날 때부터 동굴 속에 갇혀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쇠사슬에 묶여서 오직 앞만 볼 수 있어요. 뒤를 돌아볼 수도 없습니다. 동굴 뒤쪽에는 불이 타오르고 있고 그 불과 죄수들 사이로 사람들이 여러 물건을 들고 지나갑니다. 그러면 동굴벽에 그림자가 비치겠죠. 죄수들은 평생 이 그림자만 봤습니다. 그들에게 이 그림자가 바로 현실의 전부예요. 그림자를 보고 이것은 말이야, 저것은 나무야 하면서 이름을 붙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한 죄수가 쇠사슬에서 풀려납니다. 그는 처음으로 뒤를 돌아볼 수 있게 되고 불빛을 봅니다. 너무 밝아서 눈이 아프지만 점차 적응하면서 깨닫습니다. 아, 내가 평생 봤던 것은 그림자였구나. 진짜는 여기 있었어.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는 동굴 밖으로 나갑니다. 처음엔 햇빛이 너무 밝아서 아무것도 볼 수 없어요. 하지만 천천히 눈이 적응하면서 진짜 세상을 보기 시작합니다. 진짜 말, 진짜 나무, 진짜 산과 강. 그리고 마침내 하늘의 태양까지 봅니다. 그제야 그는 완전히 이해합니다. 동굴 속 그림자는 불빛에 의한 가짜였고 그 불빛도 태양의 미약한 모방에 불과했다는 것을요. 플라톤은 말합니다. 우리 모두가 그 동굴 속 죄수라고요. 우리가 보는 이 세상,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은 동굴벽에 비친 그림자일 뿐이라고요. 그렇다면 진짜 실재는 무엇일까요? 플라톤은 그것을 이데아라고 불렀습니다. 이데아는 그리스어로 본질 또는 형상을 뜻합니다. 영어의 아이디어라는 단어도 여기서 나왔죠. 예를 들어볼까요? 여러분 주변을 둘러보세요. 의자가 보이시나요? 그 의자는 나무로 만들어졌을 수도 있고 플라스틱일 수도 있습니다. 빨간색일 수도 파란색일 수도 있고요. 하지만 우리는 그 모든 다른 의자들을 보고 의자라고 알아봅니다. 왜 그럴까요? 플라톤은 말합니다. 완벽한 의자의 이데아가 따로 존재하기 때문이라고요. 이 세상의 모든 의자는 그 완벽한 의자 이데아의 불완전한 복사본일 뿐입니다.
의자뿐만이 아닙니다. 정의, 사랑, 아름다움, 선함. 이 모든 것에도 완벽한 이데아가 존재합니다. 이 세상의 정의로운 행동들은 정의 이데아의 그림자이고 이 세상의 아름다운 것들은 아름다움 이데아의 그림자입니다. 플라톤은 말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아름다운 것은 아름다움 자체에 참여함으로써 아름답다고요. 장미가 아름다운 이유는 장미 자체가 아름다워서가 아니라 완벽한 아름다움, 이데아를 조금이나마 닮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이데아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플라톤은 그것을 선의 이데아라고 했습니다. 선의 이데아는 모든 지식과 진리의 근원이며 그것을 아는 자만이 참된 지식을 가진다고 했죠. 플라톤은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 태양의 비유를 사용합니다. 태양을 생각해 보세요. 태양은 빛을 내서 우리가 세상을 볼 수 있게 합니다. 태양이 없으면 눈이 있어도 볼 수 없어요. 그리고 태양은 모든 생명체를 자라게 하고 존재하게 합니다. 선의 이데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선의 이데아는 지성의 세계에서 태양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선의 이데아가 비춰야만 우리는 다른 이데아들을 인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선의 이데아는 모든 이데아가 존재하는 근원이기도 합니다. 동굴에서 나온 죄수가 마지막으로 본 것이 하늘의 태양이었듯이 철학자가 마지막으로 깨닫는 것이 바로 선의 이데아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본 자는 다시 동굴로 내려가 다른 사람들을 해방시키려 합니다. 비록 동굴 속 사람들이 그를 미쳤다고 비웃더라도요. 플라톤의 이데아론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플라톤은 세계를 두 개로 나눕니다. 눈에 보이는 감각의 세계와 눈에 보이지 않는 이데아의 세계입니다. 감각의 세계는 끊임없이 변합니다. 꽃은 피었다가 지고 사람은 태어났다가 죽습니다. 아름다웠던 것도 시간이 지나면 추해지고 강했던 것도 약해집니다. 이 세계의 모든 것은 불완전하고 일시적입니다. 그림자처럼 실체가 없죠. 반면 이데아의 세계는 영원하고 불변합니다. 완벽한 원의 이데아는 영원히 완벽하고 정의의 이데아는 영원히 정의롭습니다. 진정한 철학자는 감각의 세계에 속지 않고 이데아의 세계를 추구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이성으로 파악할 수 있는 진리를 추구하는 거죠. 우리 삶에서의 이데아론 여기까지 들으시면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래서 이게 내 삶과 무슨 상관이 있는데? 플라톤의 이데아론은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우리가 세상을 보는 방식 자체를 바꿉니다. 우리는 매일 겉모습에 속습니다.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고 물질적 풍요를 행복이라고 착각하고 순간의 쾌락을 진정한 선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플라톤은 말합니다. 그것들은 모두 동굴벽의 그림자일 뿐이라고요. 진정한 아름다움은 외모가 아니라 영혼에 있고 진정한 풍요는 소유가 아니라 지혜에 있으며 진정한 행복은 쾌락이 아니라 선함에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에 집착하지 말고 본질을 보라는 것입니다.
정의가 무엇인지 알고 싶다면 정의로운 행동의 겉모습을 보지 말고 정의 자체의 이데아를 추구하세요. 사랑이 무엇인지 알고 싶다면 연애의 감정에 빠지지 말고 사랑 자체의 본질을 이해하세요. 플라톤의 이데아론 어떠셨나요? 우리는 모두 동굴 속에 갇혀 있습니다. 겉모습과 선입견, 편견과 환상의 동굴 속에서 그림자를 보며 그것이 전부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플라톤은 우리에게 용기를 내라고 말합니다. 쇠사슬을 끊고 뒤를 돌아보라고, 동굴 밖으로 나가 진짜 세상을 보라고요. 처음엔 눈이 부실 겁니다. 익숙한 그림자를 떠나는 것은 두렵고 고통스럽습니다. 하지만 그 고통을 견디면 진리의 빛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한번 진리를 본 사람은 다시는 그림자에 만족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동굴 밖으로 나가는 여정을 시작해보세요. 겉모습이 아니라 본질을, 그림자가 아니라 실재를 추구하는 삶을요. 구독과 좋아요로 더 깊은 철학 탐구를 함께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